때가 됐는데 식히기 전에 보자. 물이 끓는지 한번 보자. 오, 팔팔 끓는다. 팔팔 끓어. 넣어야겠다 이제 오리. 자, 오리 입수 준비. 오리, 와, 아까 시장에서 사온 오리 엄청 크죠? 진짜 커요. 겨드랑이도 깨끗하게 씻고 오리 한 마리 입수합니다. 짠. 와, 일단은 자, 한 마리 더 입수. 오, 벌써 기름이 확. 이제 우리 손질에는 파부터. 자, 입수. 입수. 자, 이게 바로 상남자식 요리죠, 여러분들. 가시오가피, 오가피 또 넣고, 뜨거워 뜨거워. 마늘도 들어가고, 마늘도 많이 넣어야 돼요. 이 잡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야, 죽인다. 야, 이거 진짜 진국. 아, 능이도 넣어야 되잖아. 능이. 자, 능이를 집어넣겠습니다. 이게 하이라이트지. 이 백숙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능이. 아, 향이 너무 좋은데? 음, 능이, 능이 백숙 여러분. 큼직하게. 이야, 능이 봐라. 능이 봐라. 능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능이까지 입수 완료. 그 마지막으로, 자, 됐다. 자, 재료들을 다 넣어준 다음에, 와, 엄청나다. 진짜 맛있겠죠? 이제 오리백숙 이대로 한 두 시간 푹 끓이면 이제 완성. 자, 뚜껑 닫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오리백숙 끝.